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204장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오늘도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믿음의 집을 성실하게 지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주의 말씀 위에 세운 믿음의 집은 무너지지 않을 줄 믿고 무한 감사하나이다. 우리의 만세반석 되신 주의 말씀으로 든든히 세운 집은 주님 앞에 설 때 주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영광 될 것임을 믿고 무조건 감사하나이다. 우리가 기억하는 가족들과 모든 성도들도 말씀을 준행함으로 믿음의 집을 잘 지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강청하나이다. 말씀을 듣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그 말씀대로 순복함으로 믿음의 집이 더욱 견고해지게 하옵소서. 수능시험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을 주의 평강으로 채워주셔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꼭 기억할 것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나이 찬 청년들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선한 만남의 복도 허락해 주옵소서. 군대에 간 아들들과도 동행해 주셔서 모든 임무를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강건하게 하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을 친히 안수해 주셔서 치유되는 체험도 허락해 주옵소서. 믿어야 할 가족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나이다. 믿음이 떨어진 이들을 강권하셔서 속히 그 믿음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부족한 자들의 기도 때문에 오늘도 선교사님들이 힘을 내게 하옵소서. 여기서 기도할 때 거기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게 하옵소서. 장애우들과 어려운 이웃들의 삶도 세밀하게 살펴주셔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더욱 성장해 가기를 간구하나이다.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현명함을 더하여 주셔서 국내외 복잡한 문제들을 선하게 풀어가기를 소원하나이다. 국민들의 마음이 갈라지지 않도록 평화를 만드는 지도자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옵소서. 가정을 무너지게 하는 악한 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법을 다루는 이들을 간섭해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의 걸음마다 손길마다 복되게 하셔서 주님이 나와 동행해 주셨음을 체험하고 간증할 일들이 많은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4장 1절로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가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당시에 씨를 뿌릴 때 지금처럼 이렇게 꼭 필요한 곳에 이렇게 씨를 뿌리고 그리고 밭에 고랑을 내서 씨를 뿌리고 그러질 않았다고 합니다. 씨를 뿌릴 때 주머니에 넣고 흔들어서 뿌리든지 나귀 엉덩이 뒤에 붙들어 매서 나귀가 걸어가게 하고 거기서 그 주머니에 담겨져 있는 씨를 흔들어서 이렇게 씨를 뿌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씨를 뿌릴 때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또는 돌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가시떨기에 떨어지기도 하고 좋은 땅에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환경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읽으셔야 이해가 쉽게 될 것입니다. 아니, 씨를 뿌릴 때 요즘은 뭐 꼭 필요한데 꼭 싹이 날 때 좋은 땅에 콕콕 심지 않습니까? 길가에 뿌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씨 뿌리는 방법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을 이해하면서 오늘 주님은 비유로 말씀하지요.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알아듣기 쉽게 하기 위해서, 깨닫기 쉽게 하기 위해서, 깨달을 사람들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억하기 위해서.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좋아하셨습니다. 씨는 말씀입니다. 밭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의 자세, 말씀을 받는 자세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길가와 같이 딱딱한 마음이 있다. 이 길가와 같이 딱딱한 마음은 말씀을 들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받질 않습니다. 찔림을 받지도 않고 감동을 받지도 않고 말씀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씨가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내 마음이 딱딱한 부분이 없는가? 말씀을 들을 때 말씀과 연결이 되지 않은 강팍한 부분이 없는가? 말씀을 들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 변화가 없는 그런 상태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 다음에 주님은 이 비유의 말씀을 직접 설명하십니다. 길가와 같은 마음은 사탄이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버린다. 아무 상관이 말씀과 상관이 없으니까요. 두 번째, 흙이 얇은 돌밭 같은 그런 마음이 있다. 흙이 깊지 않아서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기는 아멘 하고 듣습니다. 그리고 끝납니다. 삶의 현장에 가서 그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적용하고, 야, 참으라고 하셨으니까 말씀을 붙들고 참고 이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그래서 그 말씀의 뿌리를 내려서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확증돼야 되는데 그런 영적인 작업을 이루어 갈 수 없는 자들이 있다는 말씀이죠. 그것이 얇은 돌밭에 떨어진 그런 상태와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듣긴 듣습니다. 그런데 살아가는 삶 속에서는 내 생각대로, 내 방식대로, 내 고집대로 그대로 행하고 말아봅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상관이 없는 겁니다. 삶 속에서는 말씀과 상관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가시떨기밭과 같은 자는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 염려가 많이 많습니다. 말씀을 받기는 받는데 말씀이 염려를 이기지 못합니다. 염려가 말씀을 이깁니다. 욕심이 말씀을 이겨버립니다. 말씀이 욕심을 통치해야 되는데 말씀으로 욕심을 조절하고 관리하고 꺾어버려야 되는데 오히려 욕심이 말씀을 꺾어버립니다. 이런 상태가 있다고 설명하시는 거죠. 좋은 땅은 말할 것도 없이 말씀을 받을 때 아멘으로 받고 잘 받고 힘들어도 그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 말씀으로 내 삶을 운전해 가는 자들입니다. 제가 이제 아동부 아이들이나 중고등부 학생들이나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그들이 언젠가 교회 학교에 나와서 말씀을 들었거든요. 우리 선생들에게 말씀을 들었어요. 근데 그 말씀이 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들었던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생각나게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게 성령이 역사하시면 들었던 말씀이 생각나거든요. 제가 들었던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이 그 마음에서 운동하게 하시고, 말씀을 운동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리고 그 말씀이 그들의 생각과 걸음과 손과 삶을 운전해 주십시오. 말씀이 그들을 운전하면 주님 앞에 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이 그들의 심령을 강건하니까요. 그렇게 기도하곤 합니다만 말씀을 듣는 우리의 자세가 어떤가 늘 조심할 것입니다. 내 마음에 딱딱한 부분은 들어와 있지 않은가. 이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딱딱한 부분이 생깁니다. 교만한 부분, 강박한 부분, 우둔한 부분이 생기지 않은가. 이런 것들은 갈아엎어야죠. 길가와 같은 그런 마음은 딱딱한 갈아엎는 작업을, 영적인 작업, 우리로 말하면 회개하고 자백하고 고백하는, 그래서 좋은 땅으로 만들어가는 작업을 우리가 게을리하지 말아야죠. 돌밭과 같은 마음은 돌을 골라내야죠. 돌을 골라내는 작업을 꾸준히 해야죠. 우리 안에 말씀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 골라내고 주님 앞에 자백하고 고백해야죠. 가시떨기 같은 것은 걷어내야죠. 염려와 걱정, 두려움과 불안, 헛된 욕망들, 이것들을 걷어내는 영적인 작업, 청소의 작업을 계속해야죠. 좋은 땅이 되어서, 우리 마음이 좋은 땅이 되어서 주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잘 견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나를 인도하시는 말씀의 지팡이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악한 것들을 때려 쫓아버리는 말씀의 막대기가 될 수 있도록, 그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의 빛이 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갈 수 있어야죠. 그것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연결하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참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오늘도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점검하게 하시옵소서. 딱딱한 부분이 없는가? 돌은 들어와 있지 않은가? 가시떨기는 없는가? 이걸 제거하고 갈아엎고, 그래서 좋은 마음, 말씀을 받아들이는 아멘의 마음이 되게 하셔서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기도하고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기도하고자 하는 거룩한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좋은 땅으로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체험과 간증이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들, 아동부, 어린아이들, 중고등부 학생들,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믿음이 떨어진 자를 주께서 강권하셔서 들었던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들이 그들을 운전하게 하시며 그 말씀들이 그들을 강권하심으로 다시금 믿음이 회복되고 그들의 걸음을 주께로 인도하는 놀라운 말씀들이 그들의 속에서 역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슬픔을 당한 집사님의 가정을 위로하시며 그 모든 장례 절차가 은혜 중에 잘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좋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